자, 이번엔 12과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 자, 일단 등비수열의 합은 요 공식만 일단 뭐, 그지? 많이 보던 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첫째 항이고 여기는 이제 공비고 여기는 계수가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뭐 R에 따라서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하죠. R이 1보다 작을 땐 주로 이걸 쓰고 R이 1보다 클 땐 주로 이걸 쓸 거야. 그래서 등비수열 합공식 자체는 간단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전에 등차수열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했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 두 개인데 그냥 간단하게 문제를 좀 풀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 뒤로 넘어가 보자. <coughs> 자, 등비수열의 합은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 문제가. 자, 일단 요 표현. 자, 이거는 이런 뜻이죠. 이게 n항이라 그러면 n 플러스 1이니까 이게 바로 전에 거고 이게 다음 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게 n항이고 이게 그 다음 항이란 말이야. n 플러스 1항. 거기에는 2를 곱해야 그 다음 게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얘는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점화식이에요. 그래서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식이고 공비가 2란 뜻이 되는 거지. 알겠지? 본 적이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첫째 항하고 공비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간단한 문제가 되죠. 쉬운 문제란 말이야. 자, 1항부터 9항까지 더하는 거고요. 자, 그럼 S9를 구하란 얘기고 R이 2니까 요 식을 쓰자. L-1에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 자, R이 2고 첫째 항은 3이야. 2고 여기 개수 들어가는 거야. 개수가 9개지 지금. 빼기 1. 그치? 그래서 이게 답이지 그냥. 3에 2의 9승 빼기 1. 야, 이걸 계산하라고 해놨어. 진짜 거지 같은 문제야. 그래서 2의 9승은 512죠. 그러니까 512에서 1을 빼주는 거니까 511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어. 1533 되겠네, 그지? 자, 2번으로 넘어가 볼게. 자, 역시 공비가 양수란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 첫째 항과 3항의 합이 나왔어. 첫째 항과 3항의 합. 이게 5래. 그럼 첫째 항하고 3항의 합, 이렇게 첫째 항하고 3항의 합이 5다. 그죠? 다음 두 번째, 3항과 5항의 합이 20. 그러면 3항하고 5항의 합이 20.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합을 구해라. 자, 사실 저렇게 식이 두 개 나오면은 연립하는 문제죠. 그래서 1번부터 해볼게.
자, 1번은 A 더하기 AR 제곱이지. 그다음 2번식은 AR 제곱 더하기 AR 4승이죠. 됐지? 얘는 A로 묶어, 얘는 R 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A 더하기 AR 제곱이고, 자, 등비수열은 선생님 나눈다 그랬죠? 그래서 둘을 나눠주면은 <coughs> 같은 놈이니까 사라지지. 그래서 R제곱만 남게 되고요. 거꾸로 나눈 거야, 선생님이. 5분의 20이야. 그래서 4가 되는 것이. 그래서 공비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R이 나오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구하라는 걸 구해보면요. 첫째 항부터 10항까지 합이니까 S10을 구하라는 거고, 그러면은 R-1에 A에 R에 10승 마이너스 1을 구하는 건데, 지금 A를 아직 안 구했죠. 그래서 R 대신에 2를 갖다가 요 식에다 넣어주면 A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2 넣어주면은 A고 4A고 5가 될 거고 A는 1이 되지. 그럼 끝났지. R이 2니까 2 빼기 1이고 A가 1이고 2의 10승 빼기 1, 요게 답이 되겠다. 자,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등비수열 그냥 공식을 연습하는 문제야. 사실 어렵게 나오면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해볼게. 자, 이제 SN이라고 했고, 그 다음 공비가 2라고 나왔고요. 그 다음 SO가 나와 있네. 구할 수 있죠. SO는 <clears throat> R-1분의 공비가 2라고 나왔어. R의 n승 마이너스 1. 그 다음 첫째 항이 여기 붙는 거지. 이게 93이 나온다. 지금 A 구하라 그랬으니까 미지수 A밖에 안 남았죠. 계산하면 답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뭐 공식 연습하는 것 같아. 4번 가볼게. 자, 역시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걸 보니까 두 칸 차이지. 둘이 R제곱 구하라는 거야. 자, 이거 연립되는 식이죠. 자, S2부터 S2는 R-1에 A의 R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두 개니까. 그 다음에 S4는 R-1분의 A의 R의 4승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게 26이라는 거야. 같은 위치에 있는 애들은 다 약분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따지고 들면은 이제 R제곱 더하기 1과 R제곱 빼기 1이죠. 합차 공식. 그래서 얘도 사라지게 되지. 그래서 결국 남는 게 R제곱 더하기 1만 남게 되고 그게 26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R제곱이 25. 그죠? R제곱 구하라 그랬지. R이 몇인지 알려고 봤더니 필요가 없어. R제곱 구하는 거니까. <coughs> 그래서 25가 답이 되겠어. 그래서 이 정도로 등비수열 합공식을 공부.